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지금 스케줄 끝나고 이제 막 와가지고 가방을 챙겨서 연습실을 빨리 가야 되는데, 네, 연습실 빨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옷을, 옷을 빨리 갈아입어야 돼요. 옷을 빨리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근데 일단 씻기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오늘 라방은 뭐 딱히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인사, 인사할 겸 뭐 할 겸 뭐 이렇게 한 거, 인사드린 거고요. 그리고 아, 지금 또 이제 연습을 가야 되는데 일단 또 가야 돼요. 아, 요즘 아, 내일, 내일 여러분들 티켓팅입니다. 할란 카운티 티켓팅이니까 여러분들 기대할게요. 여러분들의 파워를 한번 다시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다 살이에요. 벌크업 한 거 아니고 지금 또 살이 조금 쪄가지고 그런 거예요. 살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서 살이 좀 쪘어요. 그래가지고 다 이 지방입니다. 지방. 네, 여러분들의 힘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포인트예요. 포인트. 여러분 따라하세요. 자다 깬 머리 같은 이 포인트예요. 포인트. 네, 제가 밀고 나갈 겁니다. 이거. <clears throat> 예, 밀고 나가야죠. 포인트로 좀 밀고 나가고, 여러분들도 여기 앞머리 이렇게 요거, 요것만 띄우는 거예요. 이렇게 귀엽죠? 귀엽지 않나요? 좀 밀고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사실 오늘은 연습 날이 아닌데 좀 제가 이제 많이 지금 연습 못 나가서 좀 모자라가지고 오늘 산들이 연습하는 날인데 좀 지금 바로 가서 좀, 좀 같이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지금 산들이가 하고 있는데 좀 빨리 가서 좀 봐야 되는데 이제 또 뭐 여러분들이랑 그 버블에서 이야기하다가 조금 그래도 내일 제가 연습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일 아마 연습할 수 있는, 아니, 그 이 라, 라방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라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지금 차라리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산들이 원래 친해요. 예. 산들이는 제가 입대하기 직전, 그러니까 전날이죠. 전날에 같이 술 먹을 때도 산들이는 같이 먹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종혁이 형도 친하고 그날들 같이 하기도 했었고. 뮤지컬, 뮤지컬 예매는 내일부터 할 수 있어. 네. 그래서 다들 친한 배우들이 또 이번에 또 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여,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아... 아니요, 손 안 다쳤는데. 아, 요거! 요거 넘어졌어요. 사람들이 저보고 누구 때렸네요. 그래서 아니, 전 그런 게 아니라 다쳤어요. 다쳤어. 아, 여러분들의 힘 오랜만에 한번 믿어봅니다. 진짜로. 과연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신하는 프리마돈나의 힘을 한번 믿어보도록 할게요. 짤쌤이 왔대요. 인사할까? 짤쌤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짤쌤이에요. 헉, 누구야? 짤쌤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예요? 짤쌤아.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 자, 저기 봐야지. 안녕하세요. 완전 개냥이에요. 완전 개냥. 하악질도 안 하고 애교만 많고 사람을 엄청 좋아하고, 예, 사람을 안 무서워요. 그래서 그리고 항상 제 옆에서 자고. 쩔쌤이, 쩔쌤이. 예. 짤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여러분들 내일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힘을 주라고요? 어, 왜 힘을 주라 그래요? 살이라니까요. 뭘 자꾸 힘을 주래요. 힘을 주는 건 좀 그렇고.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아, 힘을 주라고? 힘 주면 이렇게 되죠? 됐죠?
아, 내일 오전 열한 시에 티켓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 그 저도 준며 들었거든요. 그 최준님. 네, 근데 이제 그래요. 저도 최준님 못지않은 포인트 머리를 하나 밀어볼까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아, 그 최준님 너무 매력있던데 진짜로. 최고던데 거의 뭐. 자, 밥 먹어? 밥 먹-, 아, 밥 있잖아. 짤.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이제 지방 공연은 이제 서울 공연 여러분들의 이제 많이 놀러 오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의 힘으로 지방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방 가고 싶으니까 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노래를 너무 안 하다 보니까 노래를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어요. 노래가 근육이 다 풀려가지고 몸의 근육은 생겼는데 모가지에 있던 근육들이 없어졌어요. 아, 이게 좀. 아무튼 여러분들 그 저는 이제 바로 연습을 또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 내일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또 이제 오월 한 오월 초 때부터 이제 좀 방송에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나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방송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기대를 하는 것보다는 아직 카메라가 좀 어색해요. 그러니까 네, 그냥 얼굴 본다고 생각해 주시고. 이거 저장을 어떻게 한다고요? 저장하는 걸 잘 몰라요. 이거를 뭐 어떻게 저장을 하라는 거죠? 저장하는 방법이 있는 거죠? 아무튼 뭐 여러분들 내일도 내일 기대해 주시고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 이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거를 저장을 하라고 하는데 뭐 가능하면 이제 뭐, 뭐 저장할 수 있는 거 해가지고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 음, 그죠? 요즘 그 코로나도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어떻게 저장하냐? 어떻게 하냐? 방송.